제가 먼저 주식시장에서 가치 투자자로서 23년 이상을 했는데요. 먼저 걸어가 봤고 그래도 이른 나이에 상대적으로 경제적 자유도 이뤘고 직장을 안 나가 본 지도 한 10년도 넘었고 그런 상황의 생활을 살아보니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좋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좋은 거는 내 시간이 많아졌다가 아니라 오히려 시간이 어쩔 때는 많고 어쩔 때는 부족해요. 좀 변동성이 <laughs> 좀 커요. 기업 리서치를 하고 종목들 screening 2분기 실적 발표가 다 나오면서 그걸 screening하고 솎아내는 작업을 할 때는 굉장히 바쁩니다. 굉장히 바쁘고 하루에 한 15시간 정도는 할애를 해야 될 정도로 그거를 이제 며칠간 계속 해야 될 정도로 바쁠 땐 또 바쁘고 또 한가할 때는 더 한가합니다. 늘 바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늘 한가하지도 않고 그렇죠. 근데 내가 해보니까 좋긴 좋다. 당장 내일 그 새끼 얼굴 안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큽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들하고만 같이 만날 수 있다는 거, 모든 인생을 내가 선택해서 내가 책임을 지고 내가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고통을 내가 감수를 해야 된다는 거. 저는 제가 해본 거, 저는 제가 해봤던 것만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기본적인 전제 틀에서요. 제가 했던 것들을, 경험했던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